네, 인투티비 이공이공 선택 사일오 총선 특집 방송입니다. 대놓고 인터뷰 진행해 보도록 할 텐데요. 자, 오늘은 어, 인천 부평을 정의당 예비 후보이시죠. 어, 김응호 예비 후보 한번 모셔봤습니다. 어, 시청자 여러분께 한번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자, 일단 이렇게 모셔봤는데, 어, 근데 이번에 이제 출마하시면서 이제 잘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니까 자기소개 좀 간략하게 먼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현재 정의당 인천시당위원장을 맡고 있고요. 작년에 지방, 재작년이죠. 지방선거 때는 인천광역시장 후보로 어, 완주를 해서 선거운동을 진행한 경험이 있습니다. 인천 지역에서 다양한 시민단체 그리고 진보정당 활동을 지금까지 지속적으로 꾸준하게 진행을 해왔고요. 앞으로 부평 발전을 위해서 부평 구민들과 함께 열심히 뛰어보고자 합니다.
네, 잘 들어봤고요. 자, 일단 이번에 총선을 출마하시게 됐는데, 어, 총선에 출마하시는 이유와 그, 그리고 이제 이번 총선이 이제 본인에게 어떤 의미이신지 한번 좀, 어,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은 대한민국 정치를 바꿔야 된다.
예.
정치개혁, 그리고 국회를 바꾸고 혁신시켜야 된다라고 하는 국민적 요구가 대단히 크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정말로 일하는 국회를 만들고 싶고 그리고 정치개혁을 완성시켜내고 싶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출마를 하게 됐습니다. 어, 자유한국당과 민주당의 대결은 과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더 나은 대한민국, 새로운 대한민국을 위해서는 민주당과 정의당이 과감한 개혁을 놓고 정책 경쟁을 펼치는 것이 무엇보다 필요하다 생각을 했고, 그래서 이번 국회의원 선거에 부평 을 지역에 출마를 하게 됐습니다.
네, 일단 부평을 지역이라면은 이제 잘 모르시는 분들도 계신데, 그 도, 구체적으로 무슨 동이 있는지 한번 읊어주시겠습니까? 뭐, 예.
네네. 어, 부평에는 갑과 을 두 개의 선거구가 있는데요.
예.
갑 쪽은 부평구청에서 부평역까지를 갑으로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 부평구청에서 갈산동까지, 갈산역까지가 부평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산곡동, 청천동, 그리고 갈산동, 부개동, 삼산동 이렇게 선거구 동이 편제되어 있고요. 한국 지엠이 중앙에 위치를 하고 있고, 어, 산이 원적산 공원과 원적산이 있고요. 그리고 굴포천이 흐르고 있는 아주 부평에서 중요한 지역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제, 이제 부평을 지역이 어떤 곳인지, 어, 이렇게 지리적으로 조금 설명해 주셨는데, 그래도 이제 부평 지역에 이제 또 다양한 지역 사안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어, 뭐 제가 좀 이렇게 부평 쪽을 좀 취재하다 보면은 뭐 이제 뭐 특고압 문제라든지 뭐 이제 미군기지 캠프마켓도 있었고요. 뭐 이제 원도심 문제, 교통 문제 좀 다양한데, 어, 본인이 생각하시기에 이제 좀 부평의 주요 해결해야 할 지역 사안은 뭐가 있다고 생각하시는지 좀 허심탄회하게 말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일단은 부평 지역이 지금 사실 재개발로 요동을 치고 있다, 역동하고 있다. 요거는 많은 분들이 다들 동의를 하시는 것 같아요. 지금 현재 저도 전에도 그랬지만 지금도 부평 지역을 이렇게 곳곳을 돌아다니다 보면 어, 완전히 이제 재개발로 다 밀려나간 그런 도심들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 십정동, 뭐 산곡동, 청천동, 부개동, 삼산동 일대가 완전히 다 이제 다 다시 새롭게 이제 허물고 다시 아파트를 지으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 현안으로는 그런 재개발 문제들이 일단은 마무리될 거다라고 하는 걸 일단은 말씀을 드리고, 일단은 그동안 숙제였었던 부평 미군기지 문제가 조속히 마무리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음.
지금 어, 다이옥신 일부 오염 지역에 대한 정화 작업이 진행 중이에요. 그런데 요거는 빠르게 좀 마무리를 해서 어, 오염 정화를 마무리하고 개방이 될 수 있도록 해야 될 것 같고요. 나머지 구역에 대해서도 지금 우선 반환 지역으로 되어 있는 곳이 있고 아직 국방부와 미국 간에 미 국무부하고 협의가 안 된 지역이 가운데 지역, 빵공장을 중심으로 한 그 가운데 부지가 있습니다.
음. 음. 네.
이런 문제들, 그러니까 부평 미군기지가 이천이 년도 반환 발표가 됐음에도 아직까지 반환이 안 되고 있거든요. 그런 면에서 조속하게 부평 미군기지를 반환받고 개방해서 깨끗하게 정화해서 시민들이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거, 이 문제가 있을 것 같고요.
예.
그다음 뭐 두 번째는 경제 문제인데 저희들도 부평 미군기지와 연계해서 사실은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일자리를 안정화시키는 문제, 그다음 또 어, 우리 산업들을 육성하는 문제가 대단히 중요한 문제로 있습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하게 저희들이 생각했던 건 한국 지엠 문제를 과연 어떻게 풀 수 있을 거냐.
음.
한국 지엠을 과연 인천과 부평의 성장 동력으로 만들어낼 수 있을 거냐 없을 거냐. 이 문제가 대단히 또 중요한 현안으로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지금 현재 삼산동 주민들이 계속 불안해하면서 싸우고 있습니다. 지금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싸우고 있는데요. 아, 삼산동 특고압 문제입니다. 한전 측이 좀 이 특고압 문제를 해결하는 데 있어서 보다 적극적으로 좀 나서고 시민들의 의견을 반영을 해서 심도 이설, 지중화로 하라고 하는 심도 이설 문제를 보다 적극적으로 검토해서 해결해 나가는 그런 과정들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네. 어, 일단 미군기지 한번 말씀해 주셨는데, 어, 미군기지가 이제 뭐 지난해 뭐 즉시 반환 어느 정도 이루어지긴 했지만 이제 많이 남아 있죠.
그렇습니다.
어, 그럼 이제 미군기지가 이제 그럼 시민한테 조속히 반환하기 위해서는 이제, 어, 어떤 노력을 할 것이고, 그리고 이제 그러면 그곳이 어떻게 달라져야 된다고 생각하시는지도 좀 이렇게 청사진 같은 거 그린 게 있으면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미군기지는 기본적으로는 이미 인천시 시민참여위원회가 구성되어져서 활동을 하고 있죠.
예.
저는 이것이 대단히 잘 운영돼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이 시민참여위원회가 제한된 범주 내가 아니라 조금 더 확장돼서 확대돼서 시민들의 참여형으로 부평 미군기지를 시민의 품으로 만들기 위한 과정을 만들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기본 계획으로는 당연히 공공부지와 그리고 시민공원을 조성하도록 되어 있는데요. 이때 시민들의 의견들이 보다 전폭적으로 반영돼서 음, 될 수 있도록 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저희는 일단 부평 미군기지의 그 반환의 시점을 보다 좀 앞으로 당기는 것이 필요한데, 이거는 집권 여당이냐 야당이냐의 문제가 아니라 시민들의 요구를 받아서 이 문제를 어, 여야가 같이들 합의하에 적극적으로 노력을 하는 과정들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들고요.
음.
특히 오염 비용의 정화 비용에 대한 문제들이 있습니다. 그 오염 정화 비용에 대한 문제도 자꾸 수세적으로 한국과 미국과의 관계에서 수세적으로 생각할 게 아니라 보다 적극적으로 요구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토양환경보전법상 원인자가 그 오염 지역을 정화할 수 있도록 하도록 의무화하고 있거든요. 우리나라 법률로 따지면. 그러면 부평 미군기지 내 오염 지역의 오염원이 어디에 있고 이 책임성이 어디에 있고 과연 누가 그러면 이것을 부담할 거냐라고 하는 이런 문제들을 보다 적극적으로 해결하는 과정들이 필요하고요. 그 부분에서 저는 그동안 부평 미군기지 반환운동을 펼쳐왔었기 때문에 이 문제에 대해서는 만큼은 국회의원이 된다라고 하면 한미 간의 그 동맹 문제뿐만 아니라 이 부평 미군기지의 정화 비용에 대한 문제, 시민혈세 낭비라고 하는 소리가 듣지 않도록 이 문제에 대해서 보다 적극적으로 해결해 나갈 계획이고요. 또한 유네스코 지정 문제를 보다 적극적으로 추진을 할 예정입니다.
음.
아마 부평 곳곳에서 문화예술인들과 전문가들도 지적을 해주시고 있는데요. 예, 부평 미군기지를 유네스코 지정하는 문제를 보다 적극적으로 추진하겠다라고 하는 거 말씀드리고, 그다음 부평역과 연결해서 청년들이 같이 함께 참여할 수 있는 창업 공간으로 해서 청년몰을 운영하는 문제들도 보다 적극적으로, 그러니까 부평 지하상가와 부평 미군기지를 지하를 연결시키는 방안으로 해서 그런 방안들까지 계획을 수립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 부평 미군기지는 과거의 모습도 있고 현재의 모습도 있고 미래의 모습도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부평의 아마 미래가 될 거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보다 적극적인 아주 주요 공약으로 저희도 제출을 하고 해결을 위해서 노력을 할 예정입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두 번째로 말씀해 주신 게 경제 문제에 있어서 이제 부평 지엠 대우 문제도 얘기해 주셨는데, 어, 아, 한국 지엠, 예, 한국 지엠 이렇게 얘기해 주셨는데, 이제 최근에 그래도 어느 정도 일단락 되고 하셔서 이제 뭐 농성도 풀고 하긴 하셨지만, 이게 어떤 이게 자주 발생되잖아요, 문제가.
한국지엠입니다. 네. 네. 음, 음.
이렇게 이제 노사 뭐 이렇게 이제 비정규직 문제라든지. 그런데 어, 어떻게 보면 이것도 많이 이제 부평 지역이 이제 지엠에 끌려다니는 뭐 이렇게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이것 관련해서는 좀 앞으로 어떻게 예방책을 위해서라도 어떤 게 필요하신, 네.
아, 저는 이게 지금 사실 한국 지엠의 이 년 전에 혈세가 팔천백억이 지원이 됐습니다.
예.
대한민국 정부에서 팔천백억을 지원을 했는데 과연 어, 우리 산업은행도 그렇고 정부도 그렇고 진단을 한번 잘 해봐야 된다고 생각이 들어요. 이거는 여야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팔천백억이 지원됐는데 과연 한국지엠 정상화가 이루어지고 있는가? 한국지엠 정상화는 저는 제가 생각할 때는 두 가지예요. 기준은. 첫 번째는 노동자들의 고용 안정, 우리 인천 시민들의 고용 문제가 해결되고 있는가? 두 번째는 협력업체들에 대한 문제가 잘 해결돼서 성장으로 이어지고 있는가? 이 문제가 저는 중요한 문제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이것을 잘 살펴보는 것이 좋겠다라고 생각이 들고, 이 문제가 지금은 어, 중간 정도 점검하는 단계라고 하면 좀 더 긴 미래를 가지고 살펴봐야 되는데, 지금 이십이 년 이후에는 부평공장에서 생산될 자동차가 어떤 차인지가 사실 분분명하다는 게 전문가들과 또 노동자들의 이야기거든요. 그러면 지금뿐만 아니라 이십이 년 이후에 앞으로 십 년 동안 어떤 차를 어떻게 생산해 나갈 건지, 그리고 어떻게 판매할 건지에 대한 계획을 한국 지엠 쪽에서 내야 되는데, 그 계획이 불투명하다는 게 저는 대단히 문제다라고 생각을 하고, 지금 정의당 그리고 국회의원 후보인 저는 지금 부-, 한국 지엠을 전기차 등 미래차, 친환경 미래차 전략 생산기지로 한국 지엠을 바꿔나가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이거는 미세먼지를 비롯해서 기후위기 시대에 과연 한국이 어떻게 나갈 거냐, 대한민국이 어떤 사회로 나갈 거냐라고 하는 측면에서 산업 경제를 바꿔나가는 문제이기도 합니다. 그렇게 놓고 보면 녹색과 어떤 경제성장이 같이 어떻게 과연 만나서 갈 거냐라고 하는 측면을 놓고 저희들이 고민을 했고, 그것을 저희들이 그린 뉴딜로 명기를 했습니다.
음. 최근 정의당 인천시당에서 발표한, 예.
그렇습니다. 중앙당 차원에서 그린 뉴딜, 뉴딜, 그린 뉴딜 정책을 발표를 했고요. 관련해서 저희들이 지역 공약으로 발표를 했는데, 그 핵심적인 내용이 한국 지엠을 친환경 미래자동차 전략기지로 변모해 나갈 수 있도록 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고요.
음.
여기에는 그런 자동차 산업을 재편하는 데 있어서 정부 차원에서의 규제면 규제고 혹은, 어, 인프라를 구축하기 위한, 예, 그런 것들에 보다 정부가 적극적으로 나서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한국 지엠의 발전을 그런 방향으로 모색해 나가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네. 아, 잘 들어봤습니다. 일단 뭐 한국지엠 부평공장을 이제 또 인천 정의당 인천시당이 발표한 이제 그린 뉴딜 정책과도 접목시키야겠다, 뭐 이런 말씀을 해주셨고요.
네, 네,
그리고 이제 중요한 지역 현안으로 꼽으신 것 중에 마지막 하나가 또 이제, 어, 삼산동 특고압 문제입니다.
네, 네,
예, 이게 또 이제 어, 되게 오랫동안 끌고 있는 문제인데, 이것과 관련해서는 이제 또 최근에 그 뭐 이정미 의원과 같이 뭐 법안 발의 기자회견도 진행하셨었잖아요.
네.
어, 이거를 앞으로 어떻게, 어, 추진하고 싶으신지 좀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단 뭐 오늘 방송이기도 하고 지금 현재 코로나십구 때문에 지금 임시국회가 또 잠시 휴원되는 지금 이런 상황에 있습니다.
예. 네.
일단 어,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계실 테니까 우리 국회의원들께 간절하게 호소드립니다. 이번 임시국회에서 민생 법안만큼은 빠르게 법안이 처리될 수 있도록 노력해달라, 이 말씀을 먼저 드리고 싶고요. 여기에 하나가 삼산동 특구와 관련한 전기사업법 개정안입니다. 이정미 국회의원을 비롯한 열 분의 국회의원들이 같이 함께 발의를 해주셔서 지금 현재 발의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신속하게 논의를 해서 가결됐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거 말씀드리고요. 이 전기사업법 개정안의 핵심적 내용은 지금 사실은 전기사업법에는 그러니까 지상에 있는 전봇대 전신주를 이동하는 문제들은 표기가 되어 있는데 이것을 지하로 하는 문제는 명기가 되어 있질 않아요. 그래서 지중화 심도 이설에 대한 내용을 추가를 했고, 지중화 심도 이설 시 과연 이 비용을 어떻게 할 거냐, 전력발전 기금에서 사용할 수 있도록 하자라고 하는 그런 내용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내용으로만 놓고 보면 주민들의 인접, 삶의 근거지인 인접거리의 그 고주, 고전력이죠. 고전력이 흐름에 따라서 발생되는 전자파 논란도 방지를 할 수 있고 예비책을 세워나갈 수 있다라고 하는 측면에서 정쟁의 사안이 아니죠.
예.
이건 정쟁의 사안입니다. 그러니까 주민들의 삶의 질을 높이기 위한 방향에서 그리고 안전성을 담보하기 위한 측면에서의 노력이기 때문에 이거는 정쟁의 사안이 아니라 여야가 같이 함께 합의할 수 있는 민생 법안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조속하게 같이 처리될 수 있도록 같이 함께 노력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심도 이설이라는 거는 이제 뭐 전자파 우려가 있는 그런 전기선 같은 거를 이제 깊게 다른 곳으로 이제 뭐 이전해서 어, 심는 걸 말씀하는 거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그죠?
지금 삼산동 어, 우리 주민들이 살고 있는 지역에 가까이에는 이 미터, 뭐 칠 미터 이렇게 굉장히 가까이에 있어요.
예.
지금 두 명의 암 환자가 발생했어요.
예.
근데 이 두 명의 암 환자가 발생했다는 것을 이 전자파 때문이다라고 규정할 수는 없습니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전문가들은 전자파를 지속적으로 쐬게 됐을 때 충분히 인체에 해로울 수 있다. 지속적으로 쐬게 됐을 때는 인체에 해로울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의견들을 얘기를 하고 계시거든요.
네.
그러니까 어, 주민들의 불안은 당연히 있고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주민들은요, 그동안 매주 촛불 집회를 지금 칠십여 차 가까이 진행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럼 이천십팔 년도 지방선거 이전부터 해서 지금까지 이 년 가까이 싸우고 있습니다. 주민들이 사실은 어, 굳이 이 문제를 싸우지 않아도 될 문제를 한전 측의 잘못된 혹은 무리한 사업 추진으로 인해서 주민들이 오히려 피해를 당하고 있는 꼴이에요.
음.
그러니까 이 문제와 관련돼서 한전 쪽이 보다 전향적으로, 전향적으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거고요. 심도 이설을 지중화 심도 이설과 관련돼서 적극적으로 검토해서 저는 지금 현재 법안 개정 이전에라도 한전 측에서 어, 지중화 심도 이설 계획을 추진하겠다 이렇게 발표를 해서 시민들의 불안감도 해석하, 해소하고 그럼 공기업으로서의 어떤 이미지 개선도 해나갈 수 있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네.
일단 잘 들어봤습니다. 그래서 이제 특구안 문제까지 이렇게 뭐 지역 현안 이야기 들어봤고요.
네.
어, 일단 이제 현재 의원 신분은 아니시니까 그 전기사업법을 이제 직접 발의하시진 못하셨지만, 어, 뭐 그것과 비슷하게 이제 본인이 이제 이십일 대 국회에 이렇게 진출하시면, 어, 본인의 이름으로 이렇게 발의하고 싶은 법안이 있으실 것 같아요.
네.
또 이제 맡고 싶은 상임위도 있으실 것 같고, 어, 있다면 한번 좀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좀 법안과 관련돼서는 지금 이미 앞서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번 국회에서 이십 대 국회인 임시국회에서 어, 전기사업법 개정안을 처리할 수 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제가 앞서 말씀드렸듯이 음.
예.
의원님들께도 민생법안으로서 가결시켜 주실 것을 <laughs> 제가 당부드렸는데요. 만일에 이번에 전기사업법이 개정되지 않는다고 하면, 예, 당연히 우리 지역 주민들의 요구를 반영한 법안으로서는 첫 번째로 예, 전기사업법 개정안을 추진하겠다라고 하는 거 말씀드리고요. 두 번째는 우리 사회의 양극화 문제에 있어서 핵심적인 내용은 여야 다 얘기를 합니다만 음. 비정규직 관련한 거거든요.
음.
그러면 여기서 제가 하고 싶은 것은 동일노동 동일임금을 법제화하는 문제, 이 문제를 일 호 법안으로도 적극적으로 검토를 하고 싶다라고 하는 거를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상임위와 관련돼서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저는 일 차적으로는 기획재정위 상임위 활동을 하고 싶습니다.
음.
이유는 국가 예산이죠. 예산을 어, 구체적으로 다루고 편제하는 곳이 물론 예결위에서 다룹니다만 기획재정위가 그런 역할을 굉장히 많은 부분을 하거든요. 국가 예산 문제와 관련돼서 어떻게 구성을 하고 편제를 할 건지에 대한 문제를 많이 다루고 또 사-, 국가 사무를 굉장히 폭넓게 다루는 상임위이기 때문에 저는 국가에 어떻게 국가 시스템이 운영되는지에 대한 이해를 볼 수 있기 때문에 기획재정위를 하고 싶다라고 하는 걸 일 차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두 번째는 국회 환경노동위원회예요.
음.
예, 국회 환경노동위원회는 앞서 말씀드렸듯이 노동과 환경이라고 하는 의제는 앞으로 한국 사회가 발전시켜 나가는 데 있어서 계속 요구되는, 특히나 진보 진영 쪽에서 잘 챙겨가야 될 문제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노동권이 후퇴되는 것이 아니라 더 넓어지는 그런 대한민국. 노동조합 조직률이 팔십칠 년도 지나고 나서 제가 알고 있기로는 노동조합 조직률이 대략 십 퍼센트 전후였거든요.
음. 네.
지금도 노동조합 조직률이 십 퍼센트 간 넘어요. 십 퍼센트.
음.
그렇다라고 하는 거는 굉장히 세월이 많이 흐르고 굉장히 우리 사회가 좋아지고 나아졌음에도 불구하고 누구나 노조할 수 있는 그런 사회는 아닌 것 같고요. 아직은. 그러니까 그런 측면에서 국민들의 노동권, 특히 비정규직 문제 해결을 위해서 적극적으로 하겠다라고 하는 것. 앞서 삼산동 특구안 문제를 비롯해서 환경에 대한 문제는 앞으로 이제 이 기후 위기 시대에 진심으로 국가가 나서서 이 문제를 해결하지 않으면 대단히 어려울 수 있다, 재앙으로 다가올 수 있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이거는 대한민국, 인천뿐만 아니라 대한민국 차원에서 그리고 동아시아 세계적으로 같이 함께 노력해야 될 사안이고 같이 함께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서 지혜들을 모아놔야 되거든요. 그런 면에서 이제 제가 두 번째는 국회 환경노동위원회 활동을 하고 싶다라고 하는 거 말씀드리고, 마지막으로는 뭐 당연히 생각하는데 보건복지위입니다. 예.
음.
마지막으로 보건복지위는 우리의 복지 사각지대 문제를 해결해 나가고 보다 골목까지 정의로운 복지국가를 만들어 나가는 데 있어서 그 제도를 잘 살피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들고요. 특히나 제가 좀 잘 살펴보고 싶은 건 이 복지 문제가 단순히 시-, 혜택을 받는 어떤 국민들에 대한 문제를 제가 보겠다는 게 아니라 특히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인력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사회복지사도 있을 수 있고 다양한 사회복지 분야의 종사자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분들의 에, 노동권 문제들, 이런 문제들까지 잘 살펴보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 일단 뭐 인천 정의당 인천시당 위원장도 하셨고, 그래서 이제 딱 그 정당 색깔에 맞는 이런 이렇게 이제 활동 포부를 보여주셨고요.
네, 네, 네,
자, 근데 이제 그렇게 청사진들 많이 제시해 주셨는데, 어, 중요한 건 이제 또 뭐 앞으로 선거 과정일 거 아닙니까, 그죠?
그렇습니다.
일단 부평을이라고 하면 현재 이제 뭐, 뭐 홍영표 의원이 현재 있는 지역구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제 또 이제 야당 쪽으로 보면은 이제 미래통합당인데 뭐 이제 강창규, 뭐 구본철 후보 이렇게 나올 텐데, 일단 아무튼 그 나올 후보들에 비해서 본인만의 또 이제 좀 특색 있는 장점이 있다면 무엇이 있는지, 그리고 이제 그동안 활동해 오시면서 좀 지역에서 좀 본인이 이렇게 제시했던 성과 같은 건 무엇이 있는지 좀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일단 아마 출마하는 후보들 중에서는 제가 가장 젊을 거래요. 네, 이 확정되, 대진표가 확정되면 가장 젊을 거다라고 하는 거 일단 말씀.
아, 예. 네. 혹시 한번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뭐,
젊으시다는 나이, 뭐 이렇게.
아, 저 지금 만으로 마흔일곱밖에 안 돼요.
예. 네.
네, 마흔일곱밖에 안 됩니다.
아, 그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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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가장 젊다는 것과 함께 저는 요 얘기를 드리고 싶어요. 어, 부평 지역에서, 인천 지역에서 지속적으로 시민들과 함께 호흡하고 시민들과 함께 현안을 해결하기 위해서 노력해왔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앞서 말씀드렸던 부평 미군기지 사실 이천이 년도에 반환 발표가 났는데요.
음.
이때 칠 년 동안 반환운동을 펼쳤고 육백칠십사 일 동안 아주 기록적인 예, 천막농성을 진행해서 반환을 받았습니다.
음.
시민들의 싸움의 승리였다라고 모든 부분들이 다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 부평 미군기지 반환운동에 저도 중심에서 역할을 했다라고 하는 거 말씀드리고 싶고요. 계양산 골프장 반대운동도 우리 인천 지역의 시민단체 그리고 시민분들과 함께 롯데로부터 재벌로부터 계양산을 지키기 위해서 활동을 해왔다라고 하는 거. 그리고 어, 우리 대형마트 규제운동들을 펼쳤었고, 그리고 대형 유통재벌들이 골목상권에 진출하고 있을 때 에스에스엠이라고 하죠. 슈퍼 슈퍼마켓을 막기 위해서 부평 지역에 그리고 인천 지역의 중소상인들과 함께 손을 맞잡고 싸웠고, 또 대형 복합 쇼핑몰이죠. 들어오는 것도 같이 함께 싸운 바가 있습니다. 시민들과 함께 지역 현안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같이 소통했고 그 문제를 지속적으로 에, 적극적으로 나서 싸워왔다라고 하는 거 말씀드리고, 삼산동 특화 문제 해결을 위해서도 지속적으로 저도 촛불 집회도 참여하고 주민들의 의견도 경청하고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전기사업법도 개정안을 발의를 하는 내는 그런 과정들을 만들어냈습니다. 다른 후보들에 비해서 시민들의 다양한 요구 측면에서 보다 적극적으로 문제 해결을 해온 후보다라고 저는 일단은 뭐 장점으로 이야기를 하고 싶고요. 어, 정책 추진에 있어서도 과거보다 정의당도 완결성들을 보다 높여나가고 있거든요. 아까 삼산동 특화 문제 말씀드렸듯이 단순히 주민들과 함께 연대하고 싸우는 것뿐만 아니라 제도를 바꾸기 위해서 구체적인 전기사업법 개정안을 내듯이 보다 책임성 있게 정책적 책임성을 보다 높여나가서 어, 활동을 해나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어, 말- 말씀해 주신 거 보면 이제 일단 첫 번째로 가장 젊은 후보일 것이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고요. 그리고 오랜 기간 동안 그래도 인천에서 그리고 부평을 중심으로 좀 이렇게 주민들과 시민들과 소통하며 그분들의 이제 어, 요구에 맞는 활동을 벌였고, 그에 걸맞게 또 시민운동으로서 뭐 미군기지 반환이라든지 뭐 이렇게 뭐 계양산 골프장 뭐 반대 운동이라든지 아니면 뭐 이제 뭐 에스에스엠 뭐 이렇게 반대 운동 이런 걸 펼치면서 많은 정치적 성과를 벌여 주셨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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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이런 걸 이렇게 말씀해 주셨고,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다음은 내가 좀 이제 여쭤보고 싶은 게 이게 약간 이제 뼈 아픈 질문이실 수도 있습니다.
네.
네. 어, 일단 이게 또 김응호 후보 예비 후보께서는 또 이제 정의당으로 이제 출마하시는데, 또 정의당이 현재 이제 뭐 양당 고대 양당보다는 좀 지지율이 낮은 편이잖아요. 그래서 이를 또 어떻게 극복할 것인지 이 그를 위한 청사진 한번 말씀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아직 이제 선거 여러 번 출마해 보셨지만 그래서 이제 어디 뭐 당선돼서 이제 의정 경험은 아직 없으신 점, 이런 점이 좀 단점으로 꼽힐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 그건 그런 거에 대해서 이제 어떻게 보완할 것인지 좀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선거는 굉장히 자주 출마한 것 같지만 자주 출마하진 않았습니다.
예. 네. 아, 그렇습니까?
그러니까 이천구 년도에 부평을 재보궐선거 때 제가 그때 나이가 서른여덟 살 정도 됐을 텐데 서른, 만으로는 서른여섯인가 그랬던 것 같은데 그때 재보궐선거에 출마를 하고 그 이후에는 사실은 인천 지역에서의 소위 야권연대로 표현되는 그런 상황들 때문에 제가 출마를 완주를 하진 못했습니다.
네. 음.
이, 이 년 전에 지방선거 때 인천시장 후보로서 어, 전체 선거를 끝까지 완주하는 그런 과정들이 있었다라고 하는 거고요.
음.
자주 출마한 건 아닙니다.
음.
어, 어찌됐든 여기서 저는 선거법에 대한 이야기를 하나 하고 싶어요. 사실은 지난해 통과된 패스트트랙 선거법은 통과를 됐다는 측면에서의 긍정성도 있지만 사실은 굉장히 아쉬움과 한계도 많이 남아 있었습니다. 이 얘기를 꼭 드리고 싶어요.
어, 원래 중앙선관위에서 선거법 개정을 냈던 안은 지역구 이백에 비례대표 백 석, 말 그대로 독일식 정당명부제를 도입하자라고 하는 취지로 그렇게 제안을 했었는데 패스트트랙 원안에서는 비례대표 의석수가 칠십오 석이었죠.
음.
그런데 이게 이제 또 연말까지 내려와서 패스트트랙 정국을 통과하면서는 결과적으로는 비례대표 의석수 그냥 그대로 두고 거기다가 소위 얘기하는 모자라고 하는 캡 씌우는, 예, 삼십 석을 캡 씌우는 것까지 해서, 그러니까 개정, 선거법을 개정시켰다라고 하는 긍정성에도 불구하고 <laughs> 아쉽게도 예, 제대로 된 선거법 개정을 만들어내지 못했다라고 하는 아쉬움과 한계가 대단히 있다라고 하는 거 말씀드리고요.
그죠. 네. 네.
요 취지는 뭐냐면 정치를 좀 바꿔야 된다. 거대 양당 구조를 바꾸자라고 하는 게 이번에 선거법 개정 취지였는데도 불구하고 끝내 거대 양당의 존재를 그대로 인정한 상태에서 선거법 개정이 끝났고, 이번 선거는 그러다 보니까 거대 양당이 붙고 튀는 이런 상황으로 다시 또 한번 붙게 됩니다. 부평에서 제가 아무래도 정의당의 지지율이나 이런 부분들이 많이 낮다라고 하는 측면에 대한 걱정들도 있습니다만, 이거는 이제 대진표가 완성되고 선거 시기가 좀 더 지나게 되면 훨씬 더 나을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이번 총선은 어찌됐든 자유한국당, 아, 미래통합당이죠. 미래통합당과 민주당의 대결로 가서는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음.
예, 저희들은 민주당과 정의당이 과감한 개혁, 새로운 대한민국에 대한 정책을 놓고 혹은 부평과 인천 발전에 대한 정책을 놓고 경쟁하는 그런 선거가 되어야 대한민국 정치도 바꾸고 우리 사회를 보다 더 나은 사회로 만들어 나갈 수 있는데 역할을 할 수 있을 거다, 이렇게 생각이 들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방향에서 어, 이번 총선을 끌어나가고 싶고, 이 과정에서 시민들께서, 유권자들께서 보고 이제 평가들을 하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음.
지금은 아직은 이제 대진표가 확정이 덜 된 것도 있고, 또 하나는 이제 코로나 정국에서 우리 선거에 대한 관심도가 좀 떨어져 있는 측면이라서 그런데, 여기 시기가 지나면 훨씬 더 정의당에 대한 호감도 지지도도 높아지리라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아, 알겠습니다. 어, 이번 어, 선거에서는 또 지난 뭐 시장 선거 출마하신 것처럼 끝까지 완주하시면서 네, 정의당의 이렇게 어, 존재감을 알리겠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앞으로의 뭐 대한민국 개혁을 위해서 나서겠다고 말씀해 주셨고, 네, 예, 예, 네, 알겠습니다.
어, 그럼요. 네. 네. 존재감도 알리는 것뿐만 아니라 저희들이 과감하게 개혁경제에 성공을 해서 이겨야죠. 저희들이. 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어, 이제 유권자들에게 어, 뭐 당부의 한 말씀 뭐 마무리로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부평 주민 여러분, 그리고 인천 시민 여러분, 정의당을 잘 주목해 주십시오.
네,
국회개혁과 선거, 국회개혁과 정치개혁에 있어서 완성은 정의당이 잘할 수 있습니다. 국회의원들의 특권을 낮출 거고요. 세비 인하를 비롯해서 그 특권을 낮추는 가운데 정치개혁을 끊임없이 만들어갈 것이다라고 하는 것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정의로운 복지국가는 어느 정당보다 정의당이 잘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 말씀드리고요. 앞서 말씀드렸던 부평 미군기지 문제를 비롯한 한국지엠 발전 전망에 대한 문제, 삼산동 특구안 문제 등을 비롯한 부평 지역의 현안에 있어서도 원내 정당답게 책임 있게 대안을 제시하고 정책을 만들어 나갈 수 있도록 해 나갈 예정입니다. 인천 지역에 더 많은 후보들이 출마를 합니다. 그 후보들에게도 많은 응원을 해주시고 정의당이 대한민국을 바꿔나가는데 큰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지지와 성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자, 지금까지 잘 들어봤고요. 자, 오늘 인투티비 이공이공 선택 사일오 총선 특집 방송 대놓고 인터뷰, 오늘, 어, 인천 부평을 정의당 김응호 예비후보 모셔놓고, 어, 이렇게 방송 진행해 봤습니다. 어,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